보통
바람부터.
바람 랜덤 해야지. 씨.
열리네. 뭐야, 파파이브야?
와, 근데 화질 존나
많이 넓지. 이거 카메라도 어디 가세요? 잘 가세요.
왼바람인데?
안녕히 가세요.
죽었, 죽었을걸 이거?
주세요. 잘 가세요.
나무 맞고 돌아가면 레전드.
Scoring, scoring, scoring.
갑자기 왜 시작하자마자 왜 왼쪽 가냐 근데?
오렌지 텐세이 scoring.
승훈아 바람이 세잖아. 아, 세진 않네. 승훈아!
까?
어. 그렇지.
그래, 그렇게 쳐야지.
잘 치네. 그래, 이렇게 치라는 얘기였어. 그치?
답답한 사람 진짜. 그래.
Good!
잘 치네.
멀리건! 일 월 멀리건!
Two on이다 이거 two on이다.
봐봐, 일 월에서 나 무조건
뭐야, 왜 이렇게 뽕샷 났냐?
티마스 티마스.
뽕.
하지만 페어웨이.
거리 비슷하게 맞대?
수훈이 이백오십 갔는데? 요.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너무 있는데.
오케이.
스탑!
자,
아이. 나를 이기는 자 그 무엇인가?
그래서 아이언이 되게 문제인데.
땡겼어요.
그거 감안했는데도.
살려주나요? 이 친구는?
아, 스핀이 좀 많네요.
아, 벌써 잘 나왔는데 오십사나 나왔는데.
아, 그럴 거면 훔치지 그냥.
아니 송씨 이거 멀리건 썼길래.
어, 역시.
아, 씨, 잠깐만. 그러면 네.
네.
좋아요.
아, 어떡해. 나 쏴봐라.
어?
쏴봐라.
너는 쏠 수 있어.
쏴야지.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내일은 나 절대 이거 주지 마.
항상 좌측 각이네.
어.
촬영 주세요.
그래 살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응?
페어웨이!
걷다 놔, 그냥 걷다 놔. 몇, 몇만 할걸?
이야.
짧아요?
짧나 보다. 안 바뀌었어.
봐봐. 봐봐. 아, 바람, 바람.
아, 약간 덮어쳤는데? 나는 왜?
아짜까 빨리다 홈런 바보 들어갔다.
와, 와, 뭐야? 백스핀으로 뒤로 오나 보다. 뭐야? 이거 왜 보여주는데, 진짜.
뭐야, 왜 보여주는 거네?
와, 버디 good.
와, 이거 들어갈 때 보여주는 건데, 들어갈 때 보여주는 건데, 들어갈 때 보여주는 건데, 들어갈 때 보여주는 건데, 잘 가요.
뭐해? <laughs> Good. 와, 어?
짧지?
이러면 친구 아니라 난 컷이던데.
아니지. 스코어가 친구잖아.
파하면 친구긴 해. 파하면.
아니.
넌 친구 아니야.
아, 뛰쳐나갈게 일단 먼저.
양호로 같아.
이빨 깨진 소리야.
와. 그냥 거의.
야, 개멋지는데?
아, 이게 들어.
아, 이건 들어가는 거였어.
멀리 갔어.
어?
나못 치지?
스코어 멀리 들어온대요?
약간 먹긴 먹는데?
백스핀 사 초였는데.
아, 이게 되게 안 돼.
저 차가 진짜 백스핀이 많이 나오나? 왜 그러냐?
아, 아, 아까 안 나왔잖아.
아니야, 아니야. 다 나와.
아까 안 나왔어?
어. 이 있어. 오.
와, 나도 왼, 왼쪽 봤네.
벙커, 벙커 우측으로, 벙커 우측으로 넘어갔어요.
와우.
뭔가 넘길 수 있잖아.
네?
되잖아, 이 정도.
되지?
와.
이십 도를 포기하고 칠 도.
이채는 아니야. 이채는 아니야.
아, 이거는
아, 내가 봤을 때 얘 처음에 출삭돼서 그래. 치기 전에 어. 봐, 이제 자기 거는 집중 개한다고.
스윙하십시오. 내리막 레디 스윙하십시오.
자기 거한테. 아, 나 말릴 줄 알았는데.
아, 이거 배신 당했다. 이거 당했어. 이거는
제발.
와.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이네요.
와.
봐봐.
와, 많이 맞아버리네, 아예 그냥.
또 살아? 와, 이걸 또 사네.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이네요.
아니, 데이트 완벽했는데.
뭐가 완벽해? 엘 십 도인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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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했어.
<laughs> 야, 엘 십 도에 사백이면 안,
스윙하세요.
아니, 완벽했어.
안 돌아와.
아, 나. 갔다.
아, 아.
디암
가.
와.
와, 큰 거 봐.
빵빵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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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아.
여기까지 아까 연습했던 어프로치.
아, 뭐야, 가생이 맞음.
우측 담장 돈 벌러 갑니다.
레알? 레알?
레알 돈 벌러 갔어. 갔어.
와, 그림이야.
저 진짜 그림? 오르막이다 저거.
오.
좋다.
오, 바람 때문에.
라이트하고.
바람 때문에.
아, good shot, good shot.
이 사람 삼천 원? 오천 원?
아쉽다. 이거 들어갈 것 같아.
아, 왜 우측인데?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
맞았어?
우측인데 왼쪽 맞았어. 우측인데. 좌측 하나반 아니었냐?
그럴걸? 안 맞았으면은 그냥 지나갔네.
너무 셌고.
홀컵 중앙에서 오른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멀리 오신다고?
레디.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봤어, 씨.
어, 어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리플레이인가?
내가 봤을 때 이게 잘 쳐야 보기거든요.
야, 뭐야?
자, 여러분은 지금 버디가 보기, 더블 보기 이렇게 나옵니다.
멀리건 멀리건을 쓰고.
멀리건을 쓰고 이건 친구도 안 해줍니다. 이런.
잘했다, 잘했다.
왜 그러신데요?
Good shot, good shot. 예?
이번 게임 다 보기판인가요?
너는 아닐 것 같은데?
내 라이가 내, 내 거 나는 라, 라이가 없는 사람이 있다.
너, 너, 너. 너 파퍼시잖아. 아, 없어? 별로 없어. Good shot.
아, 화면이 커지니까 이게.
응.
응?
의리보. 아! 의리보소.
유튜브. 어, 이거 약간 그거 느낌 나는데?
나 이제 뭐.
우리 백티 치고.
나. 어?
어? 아, 드로우 걸렸다. 와, 이거 좋다.
바뀌었다. 와, 바뀌었다.
아, 좋아, 이거 좋아.
와, 우와. 왜 보여주는 거야?
아, 왜 보여주는데, 이거?
왜 보여주는 거냐고.
다 쎄. 갔다. 삼백, 삼백, 삼백.
짧지 않냐? 너무 짧다. 아, 너무 짧다. 아, 야, 되게 짧은데?
두 번째야지. 좆됐다. 씨.
얘는
약해.
너무 짧다.
얘는 진짜 짧지.
너무
얘가 진짜 짧지. 백스핀도 팔천 나네.
난 저런 거 알려준 게 없는데?
알려줬네.
아니.
아니야?
발이, 발이 난 너무, 난 발, 잘 안 해.
그치, 너는 사십오 도로 돌지 않잖아.
아니.
어, 라인 좋다.
들어가면 제자.
와, 들어왔다.
역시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유 선생님.
내가, 내가 알려줬어.
유 선생님이 내가 알려줘? 어림없는 볼.
많이 봤어?
답답하다 답답해.
이 정도는 잘 쳤지.
아, 다 많이 보네. 다 많이 보네.
이게 너 화면 보고 하는 거면 이제 진짜 커져서 각도만 보고 치면 항상.
아, 이래.
아, 왼쪽 당겼다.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이거 어차피 해저드잖아요? 아 잠깐만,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어.
오비야, 오비, 오비. 오비야, 오비.
죽었어. 오비요.
바람 왼쪽이야?
이전 샷을 잊고 다음 샷에 집중하세요.
해.
오, 오, 왼쪽 오.
아.
스윙하십시오.
아 땡겨. 아, 나이스 페이드.
어?
아 페이드가 구질이 제일 좋다니까 진짜.
아, 패드.
드라이버는 페이드 쳐야 돼.
아, 패드 나 못 치겠어. 같은 줄 모르겠어.
공.
야, 얘 왼쪽 간다. 잘 가.
뭐 이지영처럼 서 있네.
죽었는데 이거?
나무!
아, 와이파이 또 시작됐네.
그냥 네 몸이 문제였던 것인가?
내일 재밌겠다.
근데 뭔가 그 네가
아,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이거 캐디였으면 오!
와.
아, 아,
오, 살았습니다.
아, 다행이다.
뽀, good shot.
와. 와, 진짜.
Fade긴 해요.
바람 때문에 상쇄되기 때문에. 근데 백스핀이 왜 사천팔백이죠?
오, 페어웨이.
아, 짤순이. 짤순.
어? 왜?
뭐라고 했냐, 아까?
내일 써먹는다.
뭐, 뭐, 내일 써먹는다고? 내일 써먹지 마, 이 자식아.
더
얘 없어, 이제 마지막이야.
아, 여기 쓰면 안 되는데.
마지막이야.
썼어?
이제 쓸 거니까.
아, 아무튼 썼어?
이 홀, 일, 이 홀. 깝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건 페이드 아니잖아.
왜, 왜 엘알인데 왜 아니에요?
에라다, 에라.
에라다 진짜.
엘 알
백스핀 육천칠백이다 야.
에러, 에러.
칠이죠?
맞네.
아, 아니, 어떻게 치는 거야, 이거. 미치겠네.
왜 이렇게 누워?
어, 쳤네.
왜 이렇게 누워 근데?
아니, 아.
돈 벌라 그런 거 아니야?
돈 안 돼.
어? 잠깐만, 나 돈 되나?
넌 안 되지.
아, 아니.
필드가 아니. 아니. 드로우 냄새 누구야?
어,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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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누가 누가 드로우 냄새라고 내가 분명히 서- 어!
어, 오비 냄새, 오비 냄새. 아!
아, 너 더러운 냄새 나라고 한 거야? 진짜.
오, 나이스.
어, 드론이야, 드론. 어, 엘알이.
에이, 파란색이네.
너무 너무 열었다. 일 점 일 점 칠은 일이라 했잖아.
나 애초에 근데 너무 세.
맞아, 다행이다.
그치.
네.
<laughs> 진짜 안 보길 잘했다.
아유, 위험한데?
<laughs> 야, 이 점 이 나갔네. 아, 그 종범이의 말도 안 되는 줘.
와우. 와우.
<laughs> 뭘?
다 썼어, 우리?
어?
이번 홀에 다 썼어?
어.
오, 아니네.
너 뭘 했어?
어? 어, 근데 이거 아까운데?
죽었잖아!
방금 절벽 맞을 수 있었는데.
스윙하십시오. 오르막과
친구!
에이,
친구! 아, 이거 왼쪽 땡겼다.
아니, 돌 있어, 돌 있어.
할만한? 아.
아, 돌을 넘겨. 어?
나 저거 안 칠래.
와, 지는 잘 치네.
다시 니체가 돌아왔는데 승우야? 좋은데?
이칠십.
니체가 좋은데?
실내.
나도 유승채. 오, 좋은데?
오. 아, 백스윙이 너무 많아. 저걸 이렇게 끊으면은 푼다.
자, 일단 살려볼게요.
방향만 봐야 돼 오늘은.
오. 오, 좋다.
아, 근데 큰일 났다. 아까 숨겨서 그런가 승우가 막힌데? 큰일 났네.
나 팔꿈치. 이거 그러면은
쏜 거야? 아니지? 아니, 왼쪽 당겨서 아, 치, 아니 무슨
해저드만, 해저드만, 해저드만 가져.
뭐 해줬지 어차피.
오케이, 나보다 짧다, 씨.
됐다.
오, 가요?
아, 짧아 짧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뭔 소리여.
커.
뭐야, 크네?
음, 아니야 괜찮아. 여기 멈출게.
오. 아, 이게 뭔가요?
아, 이 친구들. 와, 깐 거 같은데 씨.
<laughs> 이상했거든요.
존나 이상하게 맞아.
아,
개 이상하게.
페이드, 페이드. 깎아친 거야, 페이드.
너 페이드를 원래 안 치잖아.
얘는 왜 이러냐?
이게 깐 거야.
이건 깐 거다. 어? 에이프릴 라이?
안 바뀌었어.
라이 별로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봤어?
왜 이렇게 자꾸 일로 튀냐? 나 아까 맨 처음에 좋았는데.
그러니까 어 조금 딱 봤을 때가 딱 좋았어.
내 안경 안 꼈어.
뭐야? 아, 안 보였어 얘 몸 때문에.
똑바로 하는데. 막았어, 막았어. 바뀌었다.
너도 돼? 너도 돼?
컨시드 그림이야?
넣어줘. 넣으라고. 선생님.
얼렸어? 아닐 것 같은데. 어?
기훈아 이럴 필요 없다니까.
이거 쓰리 빠따 맵이야?
나 쓰리 나 나. 아, 왜, 왜 이렇게 열렸지?
배고픈 지 오랜만이야.
뭐 하는데 얘는? 너 뭐 하는데? 아, 얘도 보기했어? 이걸? 좀 아깝긴 하네.
야, 전반에 멀리건 다 터는 거 간만이네.
아니, 승
백오십?
또 구 번 잡겠죠? 잘 쳤다. 너무 잘 쳤어.
구로 너무 큰데? 야, 왜 이렇게 커?
돈 벌라고.
<gasps> 죽는데? 아우, 죽진 않네. 올인은 오는 오이네.
안바람이라 돈 벌라고. 돈 못 벌지 내리막이지. 아, 되겠다. 너무 센 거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맞바람, 맞바람.
떴잖아, 떴잖아, 떴잖아.
와, 이거.
홀이 나오면 삼백만 했다. 홀이 삼백, 삼백.
와, 두 개 돌렸는데 딱 절로 가네.
진짜 컨트롤.
벙커 빠지네.
벙커에 빠져.
너무 컨트롤했나?
너무 컨트롤했지.
땡겨, 땡겨.
뭐야?
개쎄 개쎄 개쎄.
너무 세.
아니 개센 게 아니고 방향이 근데 애초에 에반데?
어, 또 에이프로냐? 어, 러프야?
나와 이 자식아.
나이 자식. 허, 당했다.
이게?
내 탓. 이거는 이거는 얘가 심했지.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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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심했어.
이건 얘가 심했지.
나봐, 엄마.
아, 내가 칠래.
까비.
오.
패스가 좋은데?
사사사.